안녕하십니까, 홍산주아농장입니다. 오늘은 가을에 이제 마늘밭의 종합방제에 대하여서 그 시기와 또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이제 영상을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. 이 밭은 저희가 9월 23일 날 800개짜리 1kg에 800개짜리 단구마늘을 심었던 밭이고요. 잘 발화가 안 된 부분은 여기 이제 한 열흘쯤 전에 한 달쯤 되었을 때 보식을 해서 여기 보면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이제 한 5cm씩 싹이 나오고 있는 이런 형편입니다. 그런데 이제 저 앞에 큰 잎을 보니까 한 40cm까지 거의 컸죠. 이렇게 잎이 자라고 마늘 심은 지 40일에서 50일 사이쯤 되면 이때 이제 왕성하게 자라납니다. 그럴 때 요때가 이제 첫 번째 종합 방제를 할 때이고요. 이렇게 첫 번째 방제를 하고 난 뒤에 보름쯤 지난 뒤에 이제 두 번째 방제를 하고, 그렇게 해주면 좋겠습니다. 더 잘하려고 하면 부직포 덮기 전에 바로 직전에, 여기는 남부지방이라 저희 같은 경우에는 12월 20일쯤 돼야, 그때 돼야 이제 부직포를 덮을 텐데, 그때쯤 한번 더 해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, 그런 부분 되어지겠죠. 자, 시기는 그러면 40일에서 50일쯤에 한번 해주고 보름 뒤에 한번 해주면 된다 말씀드렸는데, 그러면 내용은 어떤 것이냐, 그것도 또 중요한 부분 되지 않겠습니까? 첫 번째 마늘밭의 종합방제는 살균제를 해줘야 됩니다. 예방약이기 때문에 살균제를 여러 가지 무름병, 또 무슨 잿빛 곰팡이병, 온갖 그 흑색성 균핵병, 이런 여러 가지를 다 해줘도 되겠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방 차원에서 방제를 하기 때문에 다이센 45 같은 이런 예방 살균제를 뿌려줍니다. 그러면 가을에는 사실 그 정도면 특별히 무리가 없겠다라고 생각되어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한참 잘 자랄 때에 꼭 필요한 것은 토양살충제를 뿌려주는 것입니다. 토양살충제를 뿌려서 미리 고자리 파리나 또는 뿌리 응애에 대하여서 예방 차원에서 한번 뿌려주면 가을에 꼭 뿌려주는 거 좋습니다. 이렇게 이제 40일, 50일쯤 되었을 때 한참 자랄 때 뿌려주는 거, 그것은 좋은 지혜로운 예방이 되어지겠죠.
그러면 그것만 뿌리고 살충제는 안 해도 되느냐? 아닙니다. 살충제 잎에 엽면 시비할 살충제도 꼭 필요합니다. 예를 들면 데스 같은 저렴한 살충제, 아니면 말루포 같은 거. 말루포는 500cc에 돈 많은 거니까 그거 굉장히 싸죠, 그죠? 그 다음에 좀 더 잘하시려면 사령탑 같은 거. 사령탑은 뿌리 응애와 고자리 파리에 굉장히 효과가 좋은 그런 농약이란 발표를 제가 이렇게 논문을 통하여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을 이제 넣어 주시고요. 살충제하고 살균제 됐죠. 그 다음에 이제 영양제. 영양제는 어떤 거 주셔도 좋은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나르겐 같은 거, 대유에서 나온 나르겐 같은 거, 40년 정도 오랜 시간을 두고 사랑받아온 종합영양제, 그런 것들을 주로 씁니다. 그 다음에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긴 겨울을 잘 버티기 위하여 꼭 필요한 게 칼슘제입니다. 칼슘하고 황하고 이렇게 쓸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것들 이렇게 넣어주면 좋겠고요. 또 거기에 아울러서 뭐 설탕이나 유한락스 레귤러, 설탕은 잎을 두껍게 해주고 해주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고요. 유한락스 레귤러 같은 경우에는 살균제와 함께 그 균에 대한 예방 부분들이 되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정도 이렇게 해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농사라는 게 미리미리 예방하고 예방약들을 잘 뿌려주면 나중에 사실 병이 들기 시작하면 그 너무너무 어렵습니다. 지금 이렇게 깨끗할 때, 아주 뭐 잎끝 하나 마르지 않고 이렇게 깨끗할 때 해주면요, 나중에 무리가 없는 그런 부분이 되어집니다. <clears throat> 가을에 올해 비가 많이 와서 저희는 뭐 여기 땅 보니까 이게 막 자갈밭이지 않습니까? 맨 자갈밭에 모래밭에 이렇게 투박한 밭에 심었는데 여기는 물이 잘 빠지는 밭입니다. 그래서 잎끝 마름이 없고, 그런데 혹시 여러분들 밭이 진흙밭이라 잎끝이 마르고 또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잎마름병 약도 따로 해주는 거 좋겠다라고 생각되어지고, 너무 땅이 질고 하면요, 또 그 무름병 약 요런 것도 꼭 필요한 그런 부분이 되어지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잎마름병과 무름병 약을 넣으신다고 생각하면 다이센 M45 같은 예방제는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거 이렇게 해서 잎마름병, 무름병, 그 다음에 살충제, 영양제, 뭐 칼슘제 이렇게 해서 종합방제 2번 정도 해주면요, 가을에는 마늘밭 예방약은 걱정 없다라고 생각되어질 수 있겠습니다. 꼭 여러분 토양살충제 뿌려 주십시오. 토양살충제를 뿌려주는데 이제 밑에 넣었던, 그러니까 밭을 만들 때 넣었던 그거하고 다른 종류를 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여러분 보셨던 것처럼 여기 살충제하고 살균제하고 혼합된 그런 거 뿌려주고 했었는데요. 이번에는 살충제만 되어져 있는 것 또 다른 그런 토양 살충제를 뿌려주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농사 잘 지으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